먼 고향을 떠나 한국에서 일하고 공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, 추석이 다가오면 더욱 가족이 그립고 마음이 쓸쓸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잊지 마세요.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. 비록 고향길은 멀지만 여기서 흘린 땀과 노력은 헛되지 않고 여러분의 가족에게 큰 힘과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사랑하고 기다리는 가족이 멀리서 마음으로 함께하고 있을 거예요. 혹시 추석 연휴가 외롭게 느껴지더라도 여러분 곁에 있는 동료와 친구들, 그리고 이 땅에서 여러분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. 여러분이 한국에서 보내는 하루하루가 결국 더 큰 꿈을 이루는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. 추석 달빛처럼 여러분의 마음도 환하게 빛나길 바랍니다. 고향에 가지 못해도 이곳에서 따뜻한 마음과 작은 행복이 여러분 곁을 지켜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